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번 더 할까요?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어, 주일만 되면 어, 참으로 어, 기대되는 것이 이 여러분을 이 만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주일날 오시면서 어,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설레이거나 이 기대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말씀에 대한 기대감과 사모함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 참으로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당파를 지어서 교회 분열을 조장했고, 그리고 결혼과 이혼에 대한 문제, 우상 제물에 대한 문제와 성도들이 교회 문제를 가지고 세상의 법에 고소하는 문제들, 그리고 부활에 대한 이런 문제들이 너무나 많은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의 이런 문제들 속에 자신이 편지를 써서 그들에게 보내고 그 내용에는 그들을 권면하거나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짧은 내용이지만 건강한 교회 생활의 전형적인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늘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굳건한 삶을 살아야 되고, 그리고 용기 있는 남자처럼 살아야 되고, 강건하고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할 때에 건강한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참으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지만 결정적으로 그들은 부활에 대한 확신과 서로에 대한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 속에서 이것을 해결하고 극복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교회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는 과연 문제가 있을까? 문제가 있다면은 어떤 문제가 있을까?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극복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아멘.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제일 좋아요. 우리 교회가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너무 좋아요. 권사님들이 너무 좋고 안수 집사님들 너무 좋아요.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좋고 다 너무 좋아요. 아멘. 우리 교회가요, 너무 좋은 교회인데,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문제가 없을까요? 모든 교회가 그렇듯이 우리 교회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제가 없는 교회라 생각하고 문제가 없는 교회가 좋은 교회라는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조그마한 문제를 만나게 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교회를 찾아 나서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지치고 좌절하고 낭망하고 주님을 떠나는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자리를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절망 속에 하나님을 찾기 정말 부끄러울 때, 그럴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은 한순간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믿음의 능력을 주세요. 나에게 믿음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말이 뭡니까? 나에게 믿음의 능력을 달라는 것은 어떤 시련과 고통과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인 겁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에 대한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자답게 강건하라. 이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 고대 남자의 이미지, 그 상징은 뭐냐면 힘입니다. 용기입니다. 굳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문제가 많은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너희가 남자처럼 굳세라, 힘이 있어라, 용기를 가지라고 강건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십시오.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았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어중간한 믿음이 아니라 너희가 부활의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확실한 믿음 가운데 거하면서 어떤 문제와 어떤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절대 너희가 흔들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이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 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분쟁이 많은 교회일수록 이 같은 사랑은 필연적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많이 부르는 사랑, 그 사랑이란 이름의 기적, 우리의 삶에 어떤 기적을 이 사랑이 가져올까요? 그 첫 번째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점점 닮아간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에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사랑을 배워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랑을 대변할 때에 기막힌 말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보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그 교회 중에 에베소 교회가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네가 한 일과 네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다. 또 나는 네가 악한 자들을 참고 내버려 둘 수 없었던 것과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자칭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임을 밝혀낸 것도 알고 있다. 너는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견뎌냈으며 낙심한 적이 없다. 그러나 너희에게 나무랄 것이 있다. 그것은 네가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아멘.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요, 신앙생활을 너무 잘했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신앙생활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랑이 빠진 것 때문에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의 삶을 잘 살았지만 생명이 없는 형식주의로 전락했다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가 거짓 사도를 잘 구별해냈습니다. 교회 성도들을 열심으로 신앙의 진리의 길을 걷도록 잘 인도했습니다. 엄격하게 구별하면서 잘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구별할 때 형제들을 의심합니다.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사랑이 식어졌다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사랑할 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그 교회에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더 무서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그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촛대를 옮긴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 교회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 도시가 완전히 황폐하게 되고 이 사랑을 회복하지 못하면 우리가 완전히 소멸된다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촛대를 옮기는 순간 교회는 사라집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그런 엄청난 일이 우리 앞에 닥쳐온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랑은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 사랑은 성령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고 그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전으로 하나 되고 꿈으로 하나 되고 열정으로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먼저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떤 것을 하든지 사랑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옳은 일이라도 그것이 사랑이 아니면 그 일을 하지 마십시오. 사랑보다 앞서는 것은 없습니다. 사랑으로 하지 않는 것에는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분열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뭔가 서로 공동체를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사랑이 없어요. 그러면 그 속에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으로 시작하면 전에 보이지 않던 무엇인가가 상대방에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보일 때 적극적으로 사랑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마더 테레사 수녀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세상에는 빵 한 조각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도 많지만 작은 사랑조차 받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도 더 많다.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하고 사랑을 먹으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지체 안에 미워하는 사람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몸으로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교리가 아닙니다. 어떤 하나의 정책이 아닙니다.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죄인들 찾아가셨죠. 아무도 찾지 않는 나병 환자, 손마른 자, 사회에서 소외받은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이 사랑을 시작해야 됩니다. 이 사랑으로 시작하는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은 회복시키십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합시다. 당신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시작. 예, 사랑이란 이름의 이 두 번째 기적은 뭐냐면 늘 기억하고 생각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은 전도 중에도 자기가 세운 교회들을 늘 기억하고 늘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을 내가 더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지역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수 있을까? 바울은 늘 그 생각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처음 믿고 은혜를 받았을 때 여러분 어땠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어요. 오늘 기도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면 나는 매일매일 교회 가고 싶은 마음 없었습니까? 늘 기도하고 내가 어디를 걸어 다니든지 간에 늘 흥얼거리면서 늘 찬양을 했습니다. 그때는 우리 머릿속에 늘 교회밖에 없었어요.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그런 삶 살고 있지 않았나요? 이제는 우리가 그 사랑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전 국가대표 이 당구 선수였던 이 차유람 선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분이 어 이제는 뭐 어 결혼도 하고 했는데 이분이 옛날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가 당구 이 연습을 할 때에 그가 늘 몇 시간씩 연습하니까 거리에 나가는 모든 사람들의 이 막 얼굴들이 당구공으로 보였대요. 이 사람 얼굴이 빨간 공, 이 사람이 하얀 공, 노란 공, 녹색 공 다 보였답니다. 저는 시골에서 굉장히 많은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하루 종일 그 일을 하면 그 생각밖에 나지 않아요. 여러분 하루 종일 이 멸치 대가리를 따보세요. 여러분 그 사람 밖에 나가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하루 종일 멸치 대가리를 따고 밖에 나가보니까요, 사람들 머리가 전부 멸치 대가리 보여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의 의지로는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의지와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께서 모두가 한번 다 경험해 보았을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방에서 봉사할 때도 사랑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누구 안 왔다고? 아, 이 사람 매일 안 왔다고 그러면서 뭐 콩나물 대가리 따가지고 팍 던져버리고 이러면 안 돼요. 사랑으로 행해야 됩니다. 아, 뭔가가 일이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하면 돼요. 우리가 남선교회를 하고 여전도회 하면서 오늘 내가 임원을 맡고 내가 회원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모든 것을 여러분 사랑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봉사하며 섬길 때도 사랑으로 행해야 됩니다. 왜 계속 내만 해야 되고 안 하는 사람 지독하게 안 하고 이런 말은 우리 속에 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도 사랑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아멘이 크면 클수록요, 목사는 지가 설교 잘하는 줄 알고 죽었던 살던 설교에 집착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하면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사랑으로 넘쳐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분쟁이 있는 곳에 사랑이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때 라헬을 아내로 삼기 위해서 칠 년을 일했습니다. 그런데 칠 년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며칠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경험 없습니까? 사랑하게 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보십시오. 연애를 할 때 보십시오. 추운 겨울날 내 애인이 여러분 덜덜 떨고 있으면, 내 아내가 떨고 있으면 어떤 남편이 옷을 벗어주지 않겠습니까? 그때 뭐라고 합니까? 괜찮아요. 당신 춥잖아요. 어, 괜찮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사랑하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 일이요 수년처럼 지나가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사랑으로 하면 충분하게 일어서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기다려주고 품어주었던 소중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답은 여기 있습니다. 사랑하면 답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사랑하지 않으면 핑계만 나옵니다. 특별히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 핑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헌신을 해도 섬김에 있어서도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사랑은 무조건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달리셨을 때 조건을 걸었나요? 어떤 핑계를 대셨습니까? 너는 나를 조금 더 사랑하지 않았다. 너의 믿음은 부족하다. 너는 똑바른 신앙생활을 살지 않았다. 조건을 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같이 죄 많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처럼 하나님을 잘 못 믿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목사라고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잘 못 섬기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예수님의 이 사랑이 없었다면 과연 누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간직하고 우리도 이제 서로 사랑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깨어있는 것도, 우리가 용기가 있고 강건한 것도 결국에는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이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 교회는 서로 사랑하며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총회 주관을 통해서 오늘 임원을 선출할 그 상황 속에서 절대 소리내지 마십시오. 내가 부족해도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섬겨야 하는구나. 내가 뭐가 잘해서 목사가 됩니까? 내가 뭐가 잘해서 장로가 되고 내가 뭐가 잘해서 안수 집사가 되고 집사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 이제 다른 거 보지 맙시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나의 삶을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그 사랑으로 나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고백하며 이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